연애하면서 깨달은 점, 너무 마음을 주면 내 자신이 없어진다는 걸 알게 됨. 그래서 다시 연애하게 되면 너무 마음 안 주려고요. 저게 댓글로 굉장히 많이 올라온다. 여자한테 잘해주지 마. 결혼할 여자라고 생각되면 잘해줘. 막 이러는데 개 똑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안 잘해주는데 어떤 여자가 요즘 같은 세상에 결혼을 결심하냐. 변태냐? <laughs> 이 남자가 나한테 하나도 안 잘해줘. 그러면 아, 이 남자는 내 운명이야. 나 이 남자랑 결혼해야겠어라고 생각할 여자가 어디냐? 잘생겼냐? 어느 정도 내가 이만큼 잘해줬는데 여자한테서 돌아오는 게 없으면 그냥 그땐 버리는 거야. 그때는 버리는 건데 애초에 처음부터 안 잘해주고 결혼이 결정되면 잘해준다? 과연? 그렇게 안 잘해줬는데 결혼이 결정된다고 그때부터 내 여자! 이러면서 잘해줄 놈이 있어. 나와보라 그래. 초반에 안 잘해줬는데 뒤에 가서 잘해줄 거라고 생각할 여자가 있을 것 같아? 아니야, 없어. 그냥 돌려 돌려 말해서 나도 결혼 못하니까 니네도 하지 마라 뜻이야. 여러분, 아니 세상에 어떤 여자가 나한테 안 잘해주는 남자와 결혼을 결심하겠냐고요. 제발 이 논리적으로 생각해봐요. 나도 결혼을 결심한 게 저 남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잘해줘서예요. 정말 사소한 거 막 기억 잘해주고 하는 거 보고 어, 이 남자가 시간이 지나도 변함이 없네 갖고 나도 그래서 결혼을 결정을 한 사람인데, 만약에 저 남자가 처음부터 나한테 여자는 저 잘해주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막 나한테 안 잘해줬어 봐. 어, 내가 널 왜 만나냐 이러고 갔지. 잘해줘서 여자가 떠난다가 아니라 내가 안목이 잘못된 거예요. 이, 내 안목이 이상해서 이상한 여자한테 달려들어서 이러고 있으니까 여자가 어머 난 공주인가 봐 막 이런 이상한 여자한테만 그러고 있으니까 자꾸 까이지. 잘해줘서 행복하게 결혼에 골인한 사람도 많아요. 근데 나의 이 하나의 경험 아니면 저 미친 형님의 이상한 쌉소리 이런 거 해가지고 역시 여자는 잘해주면 안 돼. 거울 봐! 제발 집에 가서 거울 봐. 거울. 거울 보고 내가 잘생겼는지 봐. 그 안 잘생겼으면 난 잘해줘야 돼. 못생긴 여자도요, 결혼하려면 그 남자한테 잘해야 돼요. 못생긴 여자가 이러고 있어봐. 얼마나 꼴불견이야. 너네가 만나주겠니? 근데 예쁜 여자가 막 이러고 있으면 그거는 그럴 수 있겠지. 근데 못생긴 애가 남자가 여자한테 잘해야지 막 이러고 있어봐. 너네가 만나겠냐고. 도대체가. 잘해야 됩니다. 결혼을 하려면 서로 잘해야 돼요. 내가 잘했는데 상대방도 잘하는 게 돌아오면 그때 아싸 하면서 결혼하면 되는 거고요. 내가 잘했는데 상대방이 정상적인 반응이 돌아오지 않을 때는 제가 입이 닳도록 말합니다. 탈출은 지능순. 내가 여자 선택을 잘못했구나. 다음에는 조금 더 착하고 머리가 좋고 현실을 좀 많이 아는 여자를 만나야겠구나. 아니면 나한테 너무 과분한 여자를 만나면 안 되겠구나. 이거를 생각해야 돼요. 너무 못된 짓 하는 여자, 이런 여자들이 초반에 신호를 보내요. 이거 무시하지 말아요. 분명히 초반에 신호를 보내는데 여기 와서 또 얘기해. 그 여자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저한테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제가 좀 그 여자를 만나도 될까요? 만나지 말라고 제발. 이상한 여자라고 삐용삐용 하고 있으면 대놓고 말하고 있으면 만나지 말라고. 꼭 만나고 와갖고 나한테 여자는 말이죠 이러고 있는 거야. 여러분 제발 초반에 삐용삐용 하면 그땐 도망쳐야 됩니다. 상대방은 내가 못 고쳐요. 잘해줬는데 그 여자한테 배신을 당해서 어 역시 내가 너무 잘해준 게 문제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착한 사람이 과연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을 그거를 고마움을 모르고 우습게 볼까요?
보통 대부분 이상한 사람들이 상대방이 나한테 잘해주면 내가 뭔가 되게 특별한 사람인 줄 알고 그때부터 악마성이 솟아나오거나 아니면 원래 나쁜 사람이야. 대부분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초반부터 뭔가 드러나요, 인성이. 배신당하는 사람들이 이 신호를 무시해. 무시하고 나 정도면 저, 저, 저 사람 바꿀 수 있을 거다라는 정신승리하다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선택을 좀 잘해야 돼. 개념 있는 사람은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수준을 알기 때문에, 내 주제를 알기 때문에 상대방이 잘해주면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알아서 최대한 나도 돌려주려고 애를 쓰지, 이거를 가지고 배신을 하고 상대방을 우습게 보지 않아요. 애초에 우리 님들이 쓰레기를 고른 겁니다. 쓰레기가 분명히 연애 초반에 삐용삐용 나는 쓰레기에 라고 티를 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무시하고 정신승리하면서 연애에 진입했다가 이렇게 잘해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한테 뒤통수를 맞고 역시 잘해주면 안 돼라는 이런 걸로 나오는데요. 잘해주지 않으면요, 애초에 결혼까지 진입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의문을 가지는 게 뭘까? 나는 왜 쓰레기만 꼬여? 내가 쓰레기만 꼬이는 이유는 첫 번째, 제가 입이 닳도록 하는 말이에요. 연애는 끼리끼리 is science다. 나도 그만한 수준이고 나도 쓰레기여서 끼리끼리 만나는 거예요. 생각해봐요. 내 만나는 친구 수준이 똑같으니까 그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되는 그 여자도 똑같은 수준이겠죠? 그리고 그 여자나 그 남자가 이상한 짓을 하는데 내가 만약에 괜찮은 사람이고 내가 굉장히 도덕적인 사람이면 그 이상한 짓이 나한테는 도저히 용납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연인으로 성사가 될 수 없어요. 근데 그 이상한 짓을 하는 쓰레기 짓을 하는 게 용납이 되잖아. 그 사람이 바람 피면서 넘어와도 용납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정말 심각하게 범죄를 저질러도 용납이 되는 거야. 나의 도덕성이 딱 거기까지인 거야. 그 사람의 도덕성에 나의 도덕성이 딱 맞는 수준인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끼리끼리 이제 사이언스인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꼭 상대방을 탓해요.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내가 하는 못된 짓이나 나의 낮은 도덕성은 안 봐. 안 보고 상대방만 계속 탓을 하는 거야. 저 사람이 쓰레기여서, 저 사람이 이번 그래가지고 내가 당한 거잖아. 똑같은 사람끼리 만난 건데. 이런 사람들은 반성이 별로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앞으로 계속 또 똑같은 자기와 똑같은 수준의 쓰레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경우예요. 아니, 상대방이 바람을 펴서 왔대. 상대방이 혼자 바람 폈습니까? 왜 상대방 혼자 죄를 지었다고 하죠? 같이 손뼉을 마주친 건 난데. 왜 내가 잘못한 건 생각을 안 하죠? 두 번째, 내가 지뢰 탐지기예요. 지뢰 탐지기. 나 자체가 지뢰 탐지기야. 이런 케이스는요, 심성이 착하신 분들이 지뢰 탐지기일 경우가 많아요. 이건 약간 아까 첫 번째랑 달라요. 다른 경우예요. 나는 평소에 길바닥에 쓰레기 버리는 것도 못하고 남한테 싫은 소리도 못하고 진짜 답답하다는 말까지 들을 정도로 막 그런 사람이에요. 나 어떻게 보면 되게 재미없다는 말도 듣고 어떻게 보면 어디 가서 사기도 당하고 막 그런 사람이에요. 좀 낯간지럽지만 내가 스스로 봐도 착한 사람이야. 근데 이런 경우에는 자존감이 낮은 경우가 많아서 이거를 내가 스스로 견디기가 너무 답답한 거야. 보통은 우리가 반대의 사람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극단적인 반대를 찾는 거야. 극단적인 반대. 내가 너무 착하고 말도 못하고 낯가림도 심하고 세상에서 손해를 많이 입으니까 극단적인 반대로 말도 팍팍하고 막 욕도 하고 어디 가서 따지기도 잘하고 이런 반대 성향의 사람을 찾는 거야. 그리고 이런 사람들 특징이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좀 내성적이고 낯가림 있고 이런 사람들 만나면 심장이 뛰질 않아. 이런 사람들은 이런 쓰레기들을 만나야 심장이 뛰어. 저 쓰레기들이 거침없이 하는 짓이 너무 막 카타르시스가 느껴지고 너무 좋아. 막 속이 다 시원해. 이렇게 지뢰를 탐지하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정말 귀신같이 착한 척하고 있는 쓰레기도 그렇게 잘 집어내. 정말 지뢰 탐지기야. 원래 막 나쁜 척하는 사람들도 마음이 끌리긴 하는데 착한 척하고 얌전 빼고 있는 쓰레기도 그렇게 잘 골라내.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이 자존감이 낮다고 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자기 자존감을 높이려고 어떻게 하냐. 이런 나쁜 사람들 있죠. 나쁜 쓰레기들을 만나서 이런 사람들을 나의 이런 이제 정성과 이런 이제 노력으로 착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해요. 정신승리를 해. 어디서 막 드라마나 영화는 본 게 있어. 내가 저 사람을 좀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저 사람이 어디 가서 나쁜 짓을 하다가도 나한테 한번 웃어주고 나한테 조금이라도 착한 짓 하면 왠지 내가 뭔가 해낸 것 같아. 여기서 자-, 자존감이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근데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변하지 않아요. 부모가 죽어도 안 변하는 게 사람이에요. 나는 순정 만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특별한 존재가 아닌 평범한 사람이에요. 내 인생을 말아먹지 않으려면 이 쓰레기를 보면서 변하겠지 하면서 정-, 정신 승리하고 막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런 쓰레기를 보면요 그냥 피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심장이 안 뛰어도 딱 봐도 도덕성이 박살나 있는 사람이면 반드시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일어나요. 정말 크게는 범죄를 당하, 당해가지고 돈을 뜯기거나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요. 적게는 내 정신이 박살날 수 있어. 그 사람들이 이상한 짓을 많이 하니까 막 바람을 핀다거나 어디서 막 이렇게 막 이상한 짓을 하고 와갖고 나한테 피해를 준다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한테 심장이 뛴다고 해도 심장이 뛴다고 그 사람을 다 만나면요 내 인생이 박살이 납니다. 좀 심장이 덜 뛰어도 때로는 좀 나와 비슷한 사람하고 함께 있을 때 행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너무 내 심장이 시키는 대로만 따라가지 마세요. 내가 지뢰 탐지기인 사람들은. 스스로가 변하는 사람은 있죠. 그거는 본인이 진짜 죽었다 깨어나서 정말 엄청나게 힘든 일을 겪어봤을 때 조금 변하지만 큰 성향은 변하지 않아. 비슷한 성향의 여자가 있고 그러면 좋긴 좋은데 심장이 덜 뛰긴 했어요. <laughs> 전에 만난 사람들 중에. 이분을 바로 지뢰 탐지기라고 하는 거예요. 안 뛰어. 나랑 같은 비슷한 사람은 안 뛰어. 왜냐면 답답하거든. 저 사람이랑 보면 있으면 나랑 같이 있으면 둘 다 더 답답해지니까. 어디 가서 식당 가서 말도 못하고 어디 가서 부당한 일을 당해도 그것도 말도 못하고 누가 시원하게 따지지도 못하고 좀 그런 거야. 그러면 적당히 좀 활발한 사람을 좋아해야죠. 저렇게 너무 나쁜 성향을 가진 사람을 보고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막 좋아하면 안 돼요. 이거는 내 인생이 망하는 거야. 나중에 좀 이게 궁금한 이야기 Y나 실화탐사대에 나와서 인터뷰하게 될 거예요. 그 사람이 저한테는 친절했는데 막 이러면서.
그렇게 당하는 사람들이 멍청해서 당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사랑에 빠져서 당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사람 자체가 진짜 착하고 만만해 보여서 쓰레기들의 먹이가 되는 거야. 우리 길을 다니다 보면 유독 도를 아십니까? 에 많이 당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인상이 되게 순하고 착해 보여. 순하고 착하고 맘 약한 사람들을 이 쓰레기 같은 사람들은 귀신같이 냄새를 맡고 찾아옵니다. 또 이런 사람들이 뭐 이런 사람 한 사람만 콕 찍어서 이러는 거 아니야. 좀 순해 보이는 사람 중에서도 기센 사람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한 순해 보이는 사람 열 명한테 이렇게 다 찔러봐서 그 중에서 한두 명 걸리는 게 그게 난 거야. 근데 찔러봤는데 이 사람의 뜻밖의 외유내강이 아니고 진짜 외유내유인 거야. 그러면 그때 이제 들러붙어갖고 이 사람의 정신을 갉아먹기 시작해요. 아까 말한 가스라이팅. 처음에는 좀 잘해줘. 처음에는 돈도 쓰고 잘해주다가 나중에 가서 하, 내가 요즘 좀 힘들어서 어, 집에 엄마가 아프신데 아니면 뭐 사업이 좀 잘못돼서 당장 몇 천만 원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아, 당장 이, 삼천만 있으면 내가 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데 하, 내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내가 돈 문제 때문에 너와 만나기도 힘들고 좀 그래. 막 이러면서 마치 가로치고 네가 돈을 해결해주면 나는 너를 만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이 들어갑니다. 외유내유일 때 이렇게 당하는 거예요. 대부분 보면 다 마음이 약하신 분들이잖아. 여러분 이런 거를 좀 당할 때 뭐 어떻게 걸러내요? 어떻게 헤어나와요? 하는데 정말 헤어나오는 건요. 이거는 진짜 지팔자야. 어쩔 수 없어. 본인이 정신이 번쩍 들어서 아니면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아니면 돈이 뜯겨나간 걸 보고 이렇게 정신 차려서 본인이 빠져나오는 거 아니면요. 여러분 애초에 삐용삐용 사이렌이 울릴 때 당하지 마세요. 정말 까마귀 노는 곳에 가면 안 돼요. 아니 꼭 만나보고 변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은 특별할 것 같다, 이 사람은 나로 인해 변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잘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애초에 이런 사람은 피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뭐 나한테 감정적 호소를 해오면서 접근해오면요. 그냥 끊으세요. 어, 너무 내가 너무한 게 아닐까? 저는 거절을 잘 못해요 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그런 거 거절한다고 내가 욕먹진 않아요. 욕을 먹어봤자 그 사람한테 먹겠지. 뭐 상관없잖아. 거절하는 능력을 키워야 돼요, 여러분. 아닌 건 아닌 거예요. 내 삶이 흔들려서 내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면서 이렇게까지 만날 이유가 없어요. 돈 달라고 하는 걸 거절한다고 욕을 하잖아요, 상대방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탓을 하는데 과연 반대로 뒤집어서 내가 돈 빌려달라고 하면 그 사람들이 빌려줄까? 안 빌려줘요. 그런 좀 내 삶에 좀 이상한 영향을 끼칠 것 같은 사람이면요. 욕먹을 거 각오를 하고 거절을 하세요. 욕먹는 건 절대 나쁜 일이 아닙니다. 그런 걸로. 내가 정말 쌉짓을 해서 내가 부모님 욕먹을 만한 짓을 해서 그 욕먹는 건 조금 안 해야 되지만 이 사람이 나한테 감정적 호소를 하는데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그거를 거절한다고 그거, 그거를 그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한다고 그거에 너무 막 그게 너무 싫어서 막 돈을 빌려준다? 이런 것도 하지 마시고 너무 그런 사람들한테 휘둘리지 마세요. 이것만 안 해도 여러분 아까 말한 뭐 여자한테 잘해주면 안 된다, 뭐 남자한테 잘해주면 안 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에서 헤어나올 수 있을 거예요. 애초에 쓰레기를 잘 안 만나니까.
그리고 연애할 때도 내가 이만큼 갖다 바쳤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그에 상응하는 거를 돌려주지 않으면요, 그때는 끊어야 됩니다. 너무 그 이상을 길게 가면 안 돼요. 제가 이거를 커트라인을 백 일을 둔 건요, 이것도 길긴 한데 보통 한 달 정도 내가 이 사람한테 퍼부어 봤는데 이게 돌아오지 않아? 그러면 그때는 헤어져야 됩니다. 이상한 사람이에요. 정상적인 사람은요, 내가 이 사람한테 밥 한 끼를 얻어 먹었으면요, 차값이라도 마시는 커피값이라도 이 사람이 내려고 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티키타카 연애예요. 썸이라도. 근데 내가 아무리 한 달을 쏟아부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돌려주는 게 없어. 아무것도 해주질 않아. 그때는 그 사람이 진짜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그때는 헤어져야죠. 그렇게 몇 달을 퍼부어 놓고 나중에 뒤통수 맞고 나서 역시 여자는 잘해주는 거 아니야, 이런 말 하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비논리라는 거예요. 뭐 다른 경우는 있, 있긴 있죠. 내가 별로 이제 보통의 평범 이하의 남자인데 여자가 너무 이뻐. 내가 평범 이하의 여자인데 남자가 너무 잘생겼어. 이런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투자는 있어야겠지만 그래도 아무리 그 상대방이 아무리 절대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어도 이렇게 한 달 이상을 얻어먹으면요, 그것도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뭐 너무 잘해주면 안 돼라는 말도 안 되는 논리에 빠져들면요, 결국엔 나한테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 후로 사람을 만나봤자, 아니 내가 아무것도 잘해주면 안 되는데 솔직히 나의 레벨은 아직도 그, 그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내가 안 잘해주면 사람을 만날 수 없는 수준이에요. 근데 뭐 아는 형님이 그랬어, 뭐 그렇게 어, 여자한테 잘해주는 거 아니라 그랬어, 이 말에 휩쓸려갖고 안 잘해주면요, 나 그냥 노총각 될 뿐이야. 생각을 하세요. 내가 이 연애에서 뭐가 잘못됐는지. 내가 판단이 안 들면요, 좀 주변에 현명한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현명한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뭐가 잘못됐는지. 댓글을 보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게 이제 이런 게 많더라고. 아니 이 일의 원인은 이게 아닌데 결과값이 이상하게 도출이 되는 거야. 그 가장 결정적인 게 잘해주지 마. 잘해주면 상대방은 건방져져. 그래서 잘해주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논리고요. 잘해줬는데 상대방이 이상하면요, 내가 애초에 선택을 잘못한 거예요. 여기서는 바로 백스텝을 해야지, 여기서 시간을 더 끌고 가면 나한테 남는 건 혐오밖에 없어요. 다음 연애를 정상적으로 돌입할 수가 없어요.